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수요일 6시경 퇴근길 교통상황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 부산방향 한남IC부터 양재IC까지 차량 몰리고 있고요. 천안JC부터 남이JC부근 사고로 인해 정체 심화될 걸로 보입니다. 양산JC부터 만남의 광장 역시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방향 서울 톨게이트부터 양재IC까지, 양재IC부터 한남IC까지 퇴근 차량 행렬 길게 늘어선 모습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상황입니다. 현재 인천 방향 마성 IC부터 서창 JC까지 정체 흐름 나타나고 있는데요. 사고로 인해 혼잡이 예상되오니 이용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릉 방향 서창 JC부터 마성 IC도 교통량 증가로 정체 예상됩니다. 오늘 하루도 뜨거운 열정으로 일하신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편안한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퇴근길 교통정보였습니다.